구독과 눌러주세요.
좋아요.
철이 없어 그땐 몰랐어요. 그는 대체 무얼 말하는지. 바람 불면 그대 잊지 못해 조용히 창문을 열면서 나는 생각해요. 겨울에 비누리 장미야 아직도 나를 기다리나. 감춰지만 보고 싶어. 햇살을 향해 피었는가. 사랑의 말 내게 들려줘요. 그리움 나를 반기도록. 바람 불면 그대 잊지 못해 조용히 창문을 열면서 그대 기다려요.
안녕하세요. 김원태.
최수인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네, 안녕하세요. 잘 지내셨죠?
네.
네.
네, 날씨가 많이 추워졌어요.
네. <laughs> 추워야 맛있죠.
겨울은 또 추워야 제맛이죠. 네, 네, 네.
네, 네, 네. <laughs> 자, 오늘 인트로 영상에서도 또 멋진 블루스를 한 곡 우리가 선보였는데요.
예. 네. 예. 네, 네.
아, 그 전에 어, 지금 이제 저희 선생님 의상에 대해서 도움을 주신 그분께 조금 도움을, 네.
예. 예. 네. 어, 저만 도움을 준 건 아니죠?
<laughs> 네, 네.
우리 또, 어,
지금 선자, 선생님이 멋진 셔츠를 입으셨는데 요거는 이제 팝콘 아뜰리에라는 그 제품이고요.
네. 네.
요거는 야타 팝콘 아뜰리에 점만 그 제공이 되는 옷이라고 합니다.
네, 예.
어, 이 옷, 네네.
분당점, 분당점에만 있는 곳이, 있는 옷입니다.
<laughs> 네. 네, 이 셔츠도, 어, 거기서 협찬을 받았고요.
네. 네. 네네.
네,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어, 리사님한테, 그 대표님, 예, 닉네임이 리사님이시거든요.
<laughs> 네, 네, 네. 예. 네, 네, 네.
네, 우리 대표님께 다시 한번 감사 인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laughs> 네. 자, 이제 소개 또 지나가고요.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오늘 우리 선생님 알려드릴 내용 들어가 볼까요?
네, 오늘 뭐 하기로 했죠?
네. 오늘요, 콘트라첵.
네. 아, 콘트라체.
<laughs> 네.
오늘 뭐 한 것이 이것저것 많아가지고 또 배우시는 분들은 어, 또 이런 거 저런 거 막 배우고 싶어 하시거든요.
네. 네, 네. 네.
예, 그런데 이제 제가 어, 이렇게 콘트라책이라든가 그 밖에 다양한 것을 하다 보니까 아, 나도 저런 거 한번 해보고 싶다 해서 이렇게 배우고 싶은 욕망은 있는데 예, 또 생각처럼 그렇게 쉽지는 않아요.
예. 음. 네. 네, 네, 네.
그런데 이제 오늘 어, 말씀했다시피 콘트라첵을 어떻게 하면 잘할 수 있는가, 예, 그거에 대해서 오늘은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음. 네.
네, 네, 많은 분들이 콘트라첵을 하려고는 해요.
시작해 볼까요? 네.
네, 그래서 일단 콘트라첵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남성과 여성이 컨택이 된 상태에서 남성이 오른발이 마, 아니, 왼발이 많이 나가서 여성을 이렇게, 여기까지가 콘트라첵입니다.
네.
그리고 뭐 마무리는 끝내면 되겠죠.
예, 예.
이걸 하든 저걸 하든 마무리는 이렇게도 하고 저렇게도 하고, 또 시작점도 무엇을 하고 콘트라첵 이렇게 어떠어떠한 피겨를 하고 콘트라첵을 하거든요.
음. 네. 네. 음. 네.
네, 또 마무리도 콘트라첵을 하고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아, 지금 막 드는 생각은요, 선생님.
네네.
저희가 이 모던 댄스를 배우지 않은 그 분들한테 가끔 이제 저희가 이런 모던 댄스에 있는 피겨를 설명할 때 굉장히 어렵더라고요.
네. 네. 그렇죠. 왜 그러냐면 이 body line이 일단 이렇게 똑바로 서 있어야 되는데 이렇게 돼 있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그래서, 음, 네, 네, 음, 대부분이 그렇죠.
이 상태에서, 네, 이 상태에서 사실 브루스 하시는 분들도 많으세요.
네, 네, <laughs> 네, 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면 좀 브루스가 안 예쁘죠?
이렇게 좀 했으면 좋겠어요.
네, 네, 이렇게. 그래서 몸을 먼저 만들어야 돼요. 우리 브루스를 하고 지르박을 할 때는 우리가 지르박을 해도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자세를 바른 자세로 하면 좋습니다.
네, 네. 음, 네. 바르게. 네. 네.
예, 그러면 몸을 어떻게 하면 그렇게 할 수 있습니까? 라고 질문도 하겠죠.
네.
그러면 어떤 자세가 좋냐면요.
음.
여러분 그냥 이렇게 기지개를 이렇게 펴보세요. 이렇게.
네, 기지개를 쫙 켜면 사실 우리 이 늑골 있죠, 갈비뼈.
네.
이 갈비뼈가 이렇게 확장되고 위로 상승되거든요.
네.
예.
그리고 아랫배는 조이고 조이고 이렇게 안쪽으로 조입니다.
약간 들어가고.
상체는 벌어지고 위로 올라가고.
선생님 기지개 다시 한번 켜보세요.
네, 네, 네.
기지개를 켰을 때 대신 어깨는 올리지 마시고요. 자, 이 상태에서 선생님 팔만 내려서 홀드 해주세요.
어깨는, 네, 홀드는 이렇게 됩니다.
그렇죠. 요렇게 하시면 <laughs>
네, 다른 부분은 표현하지가 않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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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팔을 내려도 이렇게 내려도 어, 이걸 또 이렇게 내미지만 또 하면 이렇게 되는 경우도 있거든요.
네, <laughs> 네, 맞아요.
이렇게 하지 마시고 그대로 아랫배를 끌어올리고, 네, 몸을 상체를 확장시키고 가슴을 확장시키고 여기는 들어 올리고 털도 조금 드시고 이렇게 그 상태에서 내려서 홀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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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네.
이제 스텝 익히고 또 홀드, 리드 익히고 음. 마지막 완성은 자세거든요, 선생님.
그렇죠. 자세.
음,
아무리 내가 멋진 피겨를 하더라도 자세가 아, 삐뚤어져 있으면 에, 춤 예쁘지도 않거니와 여성을 리드하기도 불편합니다.
네, 안 예뻐요. 네. 네, 여성도 불편해해요.
예. 그렇죠. 남성이 바른 자세가 됐을 때 여성도 리드를 잘 받을 수 있다라는 점, 예, 꼭 생각하시고요. 자, 그러면 콘트라첵을 어, 어떻게, 어, 전화가 왔네요.
네, 전화가 와서 잠깐 끊어졌습니다.
네, <laughs> 바쁩니다.
네, 다시 할까요? 네, 네, 네.
네.
전화비를 줄여놔야 된다.
네. 죄송합니다.
네, 네.
네.
네. 그래서 일단 콘트라첵을 어떻게 하면 잘할 수 있는가?
네. 네.
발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남성 발. 남성 발은 처음엔 이렇게 볼부터 갑니다.
네.
볼부터 앞으로 가요. 그리고 마지막엔 발이 더 앞으로 진행을 해서 체크를 하면서 뒤꿈치에다가 뒤꿈치가 갑니다. 그리고 나서 바닥을 놓지만 제가 체중을 놓는 것은 뒤꿈치예요. 체중을 놓는 것은 뒤꿈치, 힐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요. 자, 이렇게 가서 마지막, 네, 이렇게 체크이 됩니다.
책.
발이 들어갈 땐 이렇게 해서 책. 네.
음, 이 자세 때 선생님 그 자세 한번 취해 보시겠어요?
음. 네.
자, 이 자세를 보시면 음. 체중이 뒤에 앞에 발에 정확하게 오 대 오로 실리셔야 되고 음. 또 허벅지가 이렇게 X자로 딱 조여져 있는 자세가 돼야 돼요.
네, 그렇죠.
네.
그리고 오른발도 구부려졌지만 왼발도 구부려져야 돼요.
네. 음, 다리, 무릎.
무릎이, 무릎이 구부려져야 되고요.
네.
자, 풋워크에 대해서 설명드렸죠. 풋워크는 볼부터 들어가서 힐로 놓고 체중은 힐에 둔다. 그리고 무릎은 두 개 다 구부려진다.
네.
그리고 허벅지는 조여져야 된다.
네.
자, 그리고 이제 에, 무릎이 어느 정도 구부려지면 춤을 추실 때는 먼저 시작할 때는요, 먼저 이게 필요해요. 먼저.
무릎을 굽히세요.
자, 이렇게. 자, 발이 나가죠? 제가, 제가 나가죠?
네. 네.
근데 지금 이렇게 나가는 것이 아니고요.
네.
자, 이렇게 나가는 것이 아니고 이렇게 나갑니다.
네.
자, 보세요.
아, 네.
이렇게.
골반이, 네.
골반을 돌리면서 무릎을, 골반을 돌리면서 무릎이 앞으로 접어집니다. 자, 아직 체중이 이 발이 안 갔죠?
네.
자, 이제 이 상태에서 이 발이 앞으로 진행을 하면서 뒤꿈치에 체중을 놓으시면 돼요. 이렇게.
네.
그래서 허벅지가 조여지고 무릎이 구부려지고 체중의 밸런스는 센터 밸런스를 가지고 계시면 됩니다. 이렇게.
허벅지가 X자로 조여진 이유는요, 여기서 네. 골반이 로테이션 됐기 때문이에요.
예, 돌렸기 때문에 그래요. 안 돌렸으면 이렇게 됩니다.
그쵸.
이렇게 돼요.
네.
안 돌리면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카메라가 저쪽에 있으니까 골반을 안 돌렸으면 이렇게 될 텐데요.
네, 네. 골반이, 골반이 돌리면
골반을 돌렸기 때문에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자세가 이렇게 됩니다.
딱 조여지죠, 허벅지가.
네, 조여지는 거예요.
네.
그래서 내가 이쪽을 바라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스트레칭을 해주시고 이게 완성이에요. 그래서 처음에는 자, 이제 카메라가 이러고 있으면 자, 무릎을 굽히면서 골반을 돌려서 발은 어디로 가냐면 이리 가는 게 아니고 제가 지금 카메라가 저쪽에 있거든요.
굽히면서
카메라 쪽을 향해서 힐이 들어갑니다. 이렇게. 그러면 이런 자세가 나와요. 그래서 마지막에 예, 스트레칭을 해주시고. 네.
네.
여기까지가 contra check.
네, 이 발이요. 그냥 자기 왼발 앞으로 나가, 오른발 앞으로 나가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이제 이쪽을 보시면 제가 이렇게, 이게 예비 동작이라고 생각하시면 돼.
네.
자, 예비 동작 할 때는 항상 골반과 무릎을 접으면서 이렇게 발은 나가야 되겠죠?
네.
그리고 나서 마지막에 뒤꿈치로 밀어줍니다. 그래서 체중의 밸런스를 힐에 놓으시고, 그리고 나서 마지막에 예, 스트레칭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 왼다리가 밀어주는 거는요, 어, 여성의 오른다리예요.
자, 그래서 이제 여성과 하는 모양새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음, 네.
자, 이 상태에서요. 자, 보세요. 자, 이게 contra check를, contra check을 하겠다라는 준비 자세. 이 상태에서 남자는 힐로 체중을 예, 두, 주면서 어, 체크를 하십니다. 자, 이 상태에서 스트레칭을 해서 여성을 헤드를 넘겨주시면 돼요. 네. 그리고 나서 어, hover to 피피로 이렇게 예, 끝내시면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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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래서 contra check을 어떻게 하면 잘할 수 있는가?
네.
그것은 이겁니다. 자, 무조건 contra check을 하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하세요. 자, 이렇게. 예. 그리고 나서 뒤꿈치를 앞으로 쭉 밀면서 체크를 하시면 돼요.
책.
그런데 이걸 잘못하면 이렇게 하면 안 돼요.
네. 네.
센터 밸런스. 그리고 나선 스트레치. 그리고 나선 여성을 뒷발로, 여성은 왼발로 체중이 오게 만들어주고 나서 발을 모으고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대부분이 contra check을 어렵게 생각하시는데요. 그냥 어려운 경우 얘기해 볼게요.
네.
여성도 받기 힘들고 남성도 어려워요. 이렇게.
어, 네.
네, 이렇게. <laughs> 발도 안 나가고 이렇게.
<laughs> 예, 돌리지도 않고 나오시니까요.
예, 예, 그래갖고 막 이래갖고 막 이렇게.
네. 아, 네.
이거는 어렵겠죠.
예, 예.
그래서 가장 중, 중요한 것은 contra check을 하고 싶다.
네.
그러면 이렇게. 자, 이쪽도 한번 해볼게요.
무릎을 굽히면서 로테이션.
로테이션 하면서, 로테이션 하면서 이렇게, 이렇게. 그 상태에서 왼 앞으로 진행을 합니다. 여성 쪽으로 진행을 할 때는 뒤꿈치, 몸이 가시면 안 돼요.
밀고 가시면.
발만 집어넣는다 생각하셔야 돼요. 이렇게.
네.
예, 몸이, 상체가 밀고 가면 안 되겠습니다.
네, 네.
하체만, 하체만, 이 발만 저 앞으로 뒤꿈치로 이렇게 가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 요렇게 취해져 있을 때 여자 다리가 그대로 자세를 취하잖아요.
네. 네.
그러면 이렇게 허벅지, 다리 전체가 일부분이 다 컨택이 됩니다.
네네네.
남녀가요.
여성과 남성이 다 컨택이 돼 있어요.
네.
그 상태에서 스트레칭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뒷발로, 남성은 오른발, 여성은 왼발로 이렇게 체중을 옮기시고요. 그리고 나서 rise를 하시고 나가시면 됩니다.
음.
라이, rise를 하셔도 되고 안 해도 되고 그것은 여러분들 마음이에요.
네. 네.
그리고 지금은 저희가 hover to 피피로 끝났잖아요.
네.
춤은 이렇게도 끝나고 저렇게도 끝납니다.
네, 네.
그러니까 거기까지는 제가 아, 설명은 아직은 할 수 없겠고, 그래서 아, 가장 네, 대표적으로 해볼까요?
네. 들어가는 것만 설명을 드릴까요? 네.
어, 대표적으로 방향 전환을 하고 해볼게요.
네.
방향 전환, 음. 마지막 이 오른발이 들어가면서 콘트라첵 준비해서 콘트라첵. 자, 그리고 체중을 뒷발로 오게 만들어서요. Hover to 피피로 끝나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이게 가장 대표적인 거예요.
네, 네.
또 하나는 음, 우리가 natural promenade turn을 합니다. Chassé를 하시고요. Natural promenade turn을 하시고 사이드로 가서 이렇게 콘트라첵 준비해서 이렇게 contra check도 합니다. 네, 요것도 있고요.
음, 네. 네.
또 pivot을 하고, 자, 자, pivot, pivot, side sway change에서 콘트라첵 이렇게도 합니다.
음. Pivot, pivot, 피. 네. 네. 네, 네.
다 뭐, 뭐든지 이렇게 해서 마무리는, 마무리는 가장 쉽게 hover to 피피로 이렇게 끝나시면 되겠죠.
네, 네.
그런데 이제 끝나는 거는 다양하겠죠. 뭐 이런 것도 하고 저런 것도 하고 끝낼 수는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contra check을 가장 하기 좋은 방법은 무엇이냐? 먼저 로테이션과 bending을 하시면서 발이 이렇게, 네, 이런 훈련을 하시면 좋습니다.
나가시면 돼요.
이렇게.
네.
그리고 나서는 뒤꿈치를 전진 앞으로, 전진 앞으로. 체중의 밸런스는 뒤꿈치에 있습니다. 예, flat을 놔줬지만요, 뒤꿈치에 체중을 넣고, 그랬을 때 제 밸런스가 센터에 있을 때 이게 가장 이상적인 contra check이라고
네, 몸이 딱 두 다리 중간 정도에 보이실 거예요.
네, 할 수 있습니다. 자, 이걸 하실 때 이렇게 기울이거나 하시면 안 됩니다. 수평입니다. 수평, 수평으로 콘트라첵. 그래서 또 스트레칭도 이렇게 하시면 안 되겠죠. 어떻게? 또 바른 자세로 스트레칭 하시면 좋겠습니다.
사실 약간 기울어 보이는 이유는 내가 몸을 이렇게 스트레칭 하니까 약간 이쪽으로 기울었죠?
기울이면 아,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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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거예요. 네. <laughs>
스트레칭을 해서 어, 어, 그런 모양새가 보이는 거지 일부러 기울이거나 하시면 안 되겠습니다.
네. 네.
그래서 다시 한번 contra check을 해보드릴게요. 우리가 방향 전환을 하고 해볼까요?
네.
Change of direction 방향 전환 브루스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래서 이렇게 slow로 하면 이렇게. 자, 제가 기울인 거 아닙니다. 내 몸을 똑바로 만든 상태에서 이렇게.
아,
그리고 나서 남자는 오른발, 여자는 왼발 볼로 비비미, 비비며 체중이 가면서 비벼요.
왼.
이렇게.
네.
네.
그러면 이렇게 됩니다. 여성은 왼발, 남성은 오른발. 자, 이 상태에서도 지금 똑바로 돼 있는 거예요. 내가 이쪽을 보이는 거지. 이렇게까지는 할 필요 없습니다. 약간 이렇게. 그 상태에서 발을 모으고 나가시면 됩니다. 네. 지금 보이신 게 콘트라 체계의 가장 대표적인 겁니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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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또 질문 있으신가요?
아니요, 요렇게 방향전환, 콘트라체, hover to 피피로 이렇게 마무리하는 걸로 일단 요렇게 연습을 해보시죠.
네, 네. 여성은 어떤가요? 여성은 주의점이라든가 어떤 부분에 주안점을 둬야 할까요?
네. 어, 여성은, 어, 오른다리 뒤로 나갈 때 이제 본인이 먼저 알고 빼시는 것보단 남성이 다리를 밀어주는 것만큼 체중을 미리 놓지 않는 게 포인트.
여성은? 음. 네. 어. 네. 여성은 여성은 남성이 에, 밴딩을 하면서 발이 앞으로 나온다 그랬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돼서 이렇게 놓으시는 분들이 가끔 있어요.
네, 네.
이렇게. 이게 아니고 새끼발가락 쪽.
예.
항상 새끼발가락 쪽에다가 체중을 두셔야 돼. 여성은 발을 빼고 남성이 밀어주고 나면 이 오른발 새끼발가락 쪽에 체중을 놓으셔야 돼요.
골반이 로테이션 됐기 때문에 체중이 바깥쪽에 실리는 게 맞아요.
이렇게. 네. 네. 그래서 스트레칭을 하실 때 이렇게 해서 뒤로 넘어지시려고 하지 마시고요.
네. 네.
오히려 이것을 이렇게 여기 골반 쪽을 스트레칭을 하면서 남성한테 주신다는 생각을 가지셔야 돼요. 얘를 이렇게 빼는 게 아니고 이걸 주신다는 생각을 갖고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리고 나서 이제 남성이 돌려줍니다. 그러면 왼발에 체중이 가는데 헤드가 지금 이쪽에 있잖아요.
가면서 네.
이 헤드가 저리 가야 되거든요.
네.
그래서 발을 왼발 볼로 비비면서 볼로 비비면서
그대로 가시면 돼요.
이렇게 가시면 돼요.
네.
자, 여기 있었거든요. 제 헤드가 여기서 저리 가시면 돼.
네.
이렇게.
네.
이게 기본적이에요. 그리고 나서 남성이 들어 올려주면 그때 발을 모으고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대로. 네.
네.
네. <laughs> 네. 선생님 땀 뻘뻘 흘리면서 설명을 아주, 어, 열정적으로 잘 해주셨습니다.
네네네. 네네네. 예, 제가 설명을 했지만 에, 부족할 수도 있어요.
네. 예, 예. 네.
그런 분들은 댓글로, 네, 전화로는 되도록이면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laughs> 네. 문의를 주세요.
왜 그러냐면 저희들도 막 바쁘거든요.
네, 통화를 일일이 다 할 수가 없어요.
네, 바쁘다 보니까 전화 한 통 하시는 분은 한 통이지만 받는 사람은 수십 통이 될 수가 있거든요.
네, 네. 네. <laughs> 네.
네, 그러니까 전화하지 마시고요.
네, 네.
댓글을 달아주시면 저희가, 제가, 우리 또 우리 최 원장님께서도 늘 댓글 달아주고 하니까 예, 댓글 많이 부탁드립니다.
네, 설명은 뭐 이렇게 쉽게 했을지 모르나 정말 실제로 해보면 쉬운 동작은 아닙니다.
네네.
네, 한번 훈련해 보시고요. 또 안 되시면 또 저희 학원에 방문해서 또 배워보시고요.
네네. 네네. 네, 가장 중요한 것은 몸을 바로 세워라.
네. 네.
네.
예. 기본 스텝만 해도 선생님 몸 바르게 세우면 얼마나 멋있어요.
그렇죠. 뭐, 뭐 복잡한 거 안 해도 이렇게 자세를 똑바로 세운 상태에서 춤을 추시면 모든 춤이 멋있어집니다.
네, 네, 네. 네. 네, 콘트라첵 오늘 한번 배워봤습니다.
네.
네, 자, 추운 겨울이에요. 감기 조심하시고, 네, 선생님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뵙기를 바랍니다.
네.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철이 없어 그땐 몰랐어요. 그 눈빛이 무얼 말하는지. 바람 불면 그대 잊지 못해. 조용히 창문을 열면서 나는 생각해요. 겨울에 비누린 장미야 아직도 나를 기다리나. 감춰지만 보고 싶어. 햇살을 향해 피었는가. 사랑의 말 내게 들려줘요. 그리움 나를 반기도록. 바람 불면 그대 잊지 못해. 조용히 창문을 열면서 그대 기다려요.